새해를 맞아 전북교육청이 사학비리를 엄단하고 공교육 강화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또 상산고 문제 등으로 갈등을 빚고 있는 교육부와의 관계도 잘 풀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오십억 원이 넘는 학굣돈을 빼돌린 혐의로 설립자가 징역형을 선고받은 사학재단. 교육청 감사와 사법기관의 수사로 지난 십 년 동안 이어진 사학비리가 드러났습니다. 한 사립고등학교에서 불거진 시험 답안지 조작 사건도 경찰 수사 결과에 따라 사학의 구조적인 비리로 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사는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올해도 공립학교보다 상대적으로 감시가 느슨한 사학에 대해 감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어, 올해도 사학비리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나갈 겁니다. 어, 가장 좋은 건 내부 고발을 해주면 그게 가장 좋고, 감사의 단서가 생기기 때문에 에, 그거 아니다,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가 일상감사를 통해서
공교육 강화에도 힘을 쏟을 방침입니다. 일반고 강화 방안인 고교 학점제 시범 운영 학교를 지난해 여섯 곳에서 올해는 열두 곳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중학생 진로 진학 상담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하고 학부모에게도 진학 정보를 주기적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상산고 문제로 심화된 교육부와의 갈등도 풀어가겠다는 의지도 보였습니다. 교육 현장의 불안을 줄이기 위해 교육 자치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에서 관계를 회복하겠다는 겁니다.
어, 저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장관도 많이 노력을 하고 이러면서 어, 해소하자, 예, 그렇게 했고.
올해로 십 년째를 맞은 혁신학교의 성과와 과제를 점검하는 종단 연구를 시행하고 해양안전체험관과 교육박물관 등 교육 기반 시설도 늘려나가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조경모입니다.